삶을 살면서 우리는 누구나 넘어집니다. 실패는 삶의 일부입니다. 원하든 원하지 않든 우리는 모두 넘어지고 실망하고 때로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을 만큼 지칠 때를 맞이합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넘어졌던 횟수가 아닙니다. 얼마나 자주 실패했는지가 아니라 그 실패 뒤에 얼마나 자주 다시 일어났는지가 우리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어릴 적 우리는 걸음마를 배울 때 수도 없이 넘어졌습니다. 한 발을 떼면 넘어지고 또 다시 일어나고 또 넘어지고. 하지만 누구도 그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누구도 나는 걷는데 소질이 없어 라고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넘어지는 것은 당연한 것이었고 다시 일어나는 것도 자연스러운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른이 되면서 우리는 실패를 두려워하게 됩니다. 한 번의 실패에 낙담하고 두 번의 실수에 자신을 책망하며 세 번째 좌절에는 스스로를 포기하기도 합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두렵고 스스로에게 실망하게 됩니다. 하지만 인생의 진짜 성공은 실패를 얼마나 피했느냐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성공은 실패에도 불구하고 다시 일어서는 힘에 달려 있습니다. 한 젊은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꿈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생각처럼 쉽지 않았습니다. 거듭된 실패와 손실, 주변 사람들의 조롱, 끊임없는 좌절이 그를 괴롭혔습니다. 그는 몇 번이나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매번 무너질 때마다 다시 일어섰습니다. 작은 실패는 그를 멈추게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실패 속에서 배우고 더 단단해졌습니다. 수년이 지난 뒤 그는 결국 큰 성공을 이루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보고 대단하다고 칭찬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말했습니다. 나는 특별한 재능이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나는 단지 남들보다 한 번 더 일어섰을 뿐입니다. 이것이 성공의 본질입니다. 넘어지지 않는 사람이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넘어질 때마다 다시 일어서는 사람이 결국 성공합니다. 삶은 결코 순탄하지 않습니다. 누구도 항상 승리만을 경험하지 않습니다. 모든 성공한 사람들은 수많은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실패를 하나의 과정으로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배우고 다시 일어섰습니다. 한 여성은 어린 시절부터 무대에 서는 꿈을 꾸었습니다.
하지만 오디션에서는 계속 탈락했습니다. 수없이 거절당했고 때로는 조롱과 비웃음도 견뎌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매번 넘어질 때마다, 상처받을 때마다 눈물을 삼키고 다시 일어섰습니다. 결국 그녀는 무대에 섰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그녀는 타고난 스타다. 하지만 그녀는 알고 있었습니다. 타고난 것이 아니라 쓰러질 때마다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섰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었던 것을. 이렇듯 성공은 넘어지지 않는 완벽함이 아니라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끈기에서 비롯됩니다. 삶은 때때로 가혹합니다. 노력해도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최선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실패를 맛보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흔들립니다. 나는 안 되는 사람인가? 내게는 재능이 없는 것인가? 하지만 그런 생각은 잘못된 것입니다. 넘어지는 것은 실패가 아니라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도전했기 때문에 넘어지는 것이고 꿈을 향해 나아갔기 때문에 좌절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넘어지지 않는 인생은 도전하지 않는 인생입니다. 실패를 모르는 삶은 성장하지 않는 삶입니다. 중요한 것은 넘어졌을 때 다시 일어나는 용기입니다. 다시 한번 시도하는 힘, 포기하지 않는 끈기. 그것이 성공을 부르는 진짜 힘입니다. 삶에서 넘어짐은 필연입니다. 하지만 다시 일어서는 것은 선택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을 할 때마다 우리는 조금씩 더 강해지고, 더 깊어지고, 더 크게 성장합니다. 어떤 이는 한 번 실패하고 주저앉습니다. 또 다른 이는 열 번 실패해도 다시 일어섭니다. 그리고 결국 열 번 일어난 사람이 꿈을 이룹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넘어졌다고 해서 주저앉지 않는 것. 상처받았다고 해서 마음을 닫지 않는 것. 실패했다고 해서 삶을 포기하지 않는 것. 넘어질 때마다 다시 일어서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성공입니다. 살아가다 보면 정말 끝이라고 느껴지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더는 일어설 힘이 남아있지 않은 것 같고 아무것도 해낼 수 없을 것 같고 스스로가 한없이 초라하게 느껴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포기하고 싶어집니다. 이미 충분히 노력했으니 이제는 그만두고 싶다는 생각이 밀려옵니다. 하지만 진짜 성공한 사람들은 알고 있습니다.
바로 그 지점이 가장 중요한 순간이라는 것을. 바로 그 절망의 끝자락에서 한 번 더 일어나는 용기가 인생 전체를 바꾼다는 것을. 성공은 재능에서 오는 것도 아니고 운에서 오는 것도 아닙니다. 끊임없이 다시 일어나는 사람만이 결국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공부를 잘하는 아이가 아니었습니다. 시험에서 떨어지고 운동을 해도 뒤처졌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그를 볼 때마다 기대를 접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포기하지 않을 거야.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거야. 그는 조용히 하루하루를 살아냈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자신의 한계를 넘어섰습니다. 결국 그는 원하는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누구도 그가 수없이 넘어졌던 순간들을 기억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오직 그가 일어섰던 순간만을 기억합니다. 이것이 인생입니다. 사람들은 우리의 실패를 오래 기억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다시 일어서는 모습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스스로를 바라보는 눈입니다. 넘어진 자신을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넘어진 나를 다독이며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믿는 것. 삶은 끊임없이 우리를 시험합니다. 넘어졌을 때 주저앉을 것인지 다시 일어설 것인지 묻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에 따라 우리의 인생이 결정됩니다. 성공은 가장 빠르게 달린 사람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가장 많이 넘어졌지만 가장 많이 다시 일어난 사람에게 주어집니다. 우리는 넘어지는 것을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넘어졌다는 것은 도전했다는 증거입니다. 넘어졌다는 것은 앞으로 나아가고 있었다는 증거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실패 앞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두려워해야 합니다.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도전할 수 없는 마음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진짜 강한 사람은 넘어지지 않는 사람이 아닙니다. 진짜 강한 사람은 넘어질 때마다 다시 일어서는 사람입니다. 넘어짐은 삶의 일부입니다. 누구나 넘어집니다. 하지만 다시 일어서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다시 일어서는 사람만이 자신의 꿈에 다다를 수 있습니다. 어떤 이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실패가 두려워서 시작조차 못하겠어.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 말해야 합니다.
나는 실패하더라도 다시 일어설 것이다. 삶은 완벽한 계획을 따라 움직이지 않습니다. 예상치 못한 일들이 끊임없이 벌어지고 때로는 아무리 준비해도 실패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실패는 멈춤이 아니라 다시 시작하는 새로운 지점입니다.